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오징어게임 시즌투 리뷰 지옥 같은 세계로의 환영받는 귀환이란 제목의 영국 비비씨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계속하는 잡소리 좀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란수계의 공범자 한덕수가 탄핵되는 날입니다. 저는 솔직히 내란수계의 내란을 막지 않은 국무위원들 모두가 공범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민주주의 국가를 독재국가로 만들려고 했던 내란 수괴의 계엄을 불법이라 인정하며 또 탄핵과 조사를 위한 특검과 헌법재판관들을 거부하는 것은 스스로 내란 수괴의 하수인이라고 인정한 꼴이고, 뒤에서 한덕수를 압박하는 국민의힘 족속들 또한 내란 수괴와 한몸임을 인정한 꼴입니다. 과거 우리나라 고대시대에 내란이 일어나면 그 내란에 가담한 삼족을 멸했습니다. 이유는 그런 욕심을 품은 자들은 또 다른 내란을 일으킬 여지가 항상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내란 수괴가 내란에 성공했다면 엄청난 국민들이 또 자유민주주의를 찾기 위해서 희생되었을 겁니다. 또 지금 나오는 여러 내란 증거들로 그들이 하려고 했던 끔찍한 계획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번에 국민들과 국회의원들이 빠르게 국회에 도착하지 않았다면 많은 정치인, 언론인, 판사들과 함께 윤석열과 김건희에 밉보인 국민들은 모두 사라졌을 것입니다. 이렇게 끔찍한 범죄를 계획한 내란 수괴가 아직도 구차하게 숨어서 나오지 않고 뒤에서 극우일베들을 선동해서 또 다른 내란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가 정말 우리나라 극우일베들과 친일파 유라이트들을 정리할 또 하나의 기회라고 봅니다. 그들이 정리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는 독재를 꿈꾸는 친일파 극우들이 또다시 등장할 것입니다. 저는 조금 나라가 혼란스럽다고 해도 지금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있는 국무위원들과 국민의힘 내란 부역자들을 탄핵하고 정당해산을 시켜야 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결국 국민이 이깁니다. 이 내란 사태를 아직도 옆집 불구경하듯 정치적 게임이라고 생각하는 인간들은 우리나라 국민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셈입니다. 이것은 정치 게임이 아니라 나라가 민주주의 국가로 나아가느냐, 내란 수괴가 판치는 독재 일베 국가가 되느냐의 기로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찮은 벌레 같은 일베들의 댓글에 신경 쓰지 마시고 내란 수괴와 그 잔당들이 처단될 때까지 끝까지 싸웁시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징어게임 시즌투를 리뷰하는 영국 비비씨 기사입니다. 잔혹한 한국 풍자는 이천이십일 년 처음 방영되면서 전 세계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그 귀환도 덜 잔혹하지 않으며 이번에도 큰 인기를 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후기 자본주의 병폐를 우화로 표현한 특이한 한국 티비 시리즈가 그의 깜짝 글로벌 히트작이 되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마치 쇼의 중심에 있는 게임 참가자들처럼 캔디 색상의 세트, 분홍색 점프수트를 입고 돌아다니는 가면을 쓴 경비원, 그리고 녹색 트레이닝복을 귀엽게 입은 참가자들이 모두 함께 전통적인 한국 어린 시절 게임을 하면서 시청자를 유혹했습니다. 그런 다음 학살이 시작되었습니다. 기괴한 한국어 공포 시리즈의 성공은 진정한 티비 현상으로 현재 이억 육천오백만 뷰를 돌파하며 NETFLIX 역대 가장 많이 시청된 쇼로 남아있습니다. 수백 건의 끔찍하고 직접적인 살인이 나오는 NETFLIX의 가장 피투성이이고 폭력적인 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폭력은 불가피한 것이라고 제작자이자 감독인 황동혁은 주장할 것입니다. 오징어 게임은 한국의 부의 격차와 계층 불평등에 대한 그의 잔혹한 풍자이기 때문입니다. 그와 NETFLIX가 알게 된 것처럼 디스토피아적 공포의 주제는 보편적이며 그로테스크한 이야기는 전 세계적으로 대박을 쳤습니다. 후속 시즌이 즉시 의뢰되었고 이제 삼 년이 지난 지금 시즌이는 크리스마스 다음 날에 그다지 축제적이지 않는 출시로 홀리데이 시즌의 등골을 오싹하게 할 것입니다. 일 편은 도박 중독자 성기훈을 중심으로 전개되는데 그는 돈을 따기 위해 일련의 게임을 하기로 동의한 사백오십오 명의 가난한 사람들과 합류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섬에 갇혀 구슬치기 같은 게임을 하게 되는데 수수께끼의 가면을 쓴 음모단의 청중 앞에서 말입니다. 치명적인 반전이 있는데 이기지 못하면 경비원에게 살해당하는 것입니다. 시리즈 일의 엔딩에서 기훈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죽음을 피하는데 승리가 있다면 주변에서 사백 명 이상이 학살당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 진짜 게임 뒤에 있는지 알아내겠다고 맹세합니다. 오징어 게임 시리즈이가 일 편만큼 규모가 클 것이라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게임도 초현실적이고 변태적이며 살인도 마찬가지로 많고 총격전도 많습니다. 또한 이정재의 평생의 역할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는데 그의 표정은 그가 목격하는 것에 공포를 전달합니다. 미친 세상에서 이성의 유일한 목소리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드라마 부분에서 에미상을 수상했습니다. 다음 시상식에서 더 많은 수상자가 나올 것입니다. 약간 길고 반복되는 투표와 총격전 장면이 지루할 수 있고 처음부터 이중 배신 캐릭터가 드러나는 게 분명해 보이지만 이 지옥 같은 세계로 돌아온 건 매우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이 시리즈는 갑자기 끝납니다. 클리프행어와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세 번째 시리즈를 위한 중간 크레딧 장면이 잠깐 등장합니다. 시청자에게는 힘들고 답답한 결말이지만 그게 게임의 이름이 아니겠습니까? 비비씨는 이 드라마에 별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주며 기사를 마칩니다.
다음은 오징어게임 시즌투를 시청한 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시즌투의 첫 네 개의 에피소드는 정말 굉장합니다. 두 번째 게임이 시작되면 속도가 조금 느려지고 대화가 너무 많아집니다. 에피소드 육, 칠이 처음 네 개의 에피소드처럼 흥했으면 좋겠습니다. 배신의 가장 슬픈 점은 그것이 결코 적에게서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시즌투는 시즌원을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사백오십육에 대해 미친 짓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멍청하다고 느낄지 상상해 보세요. 그래도 일 회차가 더 좋음. 의구심이 들지만 기훈이가 최대한 많은 사람을 구하려는 컨셉이 재미있네요. 시즌투를 봤는데 정말 재밌어요. 정말 재미있고 반전도 많아요. 끝이 싫었다. 보라색 머리의 남자가 죽는 방식이 싫었다. 게다가 그들은 실제로 고위층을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미친 짓이었습니다. 또 다른 현금 확보. 보라색 머리 아저씨는 빅보이 그룹 출신이에요. 정말 이게 결말이야. 시즌쓰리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이미 전체 에피소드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의 복귀를 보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첫 번째 시즌이 너무 강렬하고 긴장감이 넘쳤기 때문에 두 번째 시즌도 마찬가지로 스릴 넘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번에는 기훈과 다른 참가자들의 행보가 궁금합니다. 힘내세요, NETFLIX. 이번 시즌 막 끝냈어. 끝이 끔찍해. 방금 시즌투 시청을 마쳤습니다. 마지막 시즌을 서둘러 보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 그 엔딩이 뭐였나요? 이번 시즌은 지난 시즌보다 더 섬뜩했습니다. 나는 불안하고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나는 그가 이 장면에 대해 얼마나 친절하고 자비로운지 정말 좋아합니다. 그의 목소리 톤은 너무 용감하고 영웅적이었습니다. 기훈은 자신의 과거를 다른 사람에게 경고하려 하지만 모두 무시합니다. 아저씨 정말 전설이네요. 여섯 시간 동안 차를 운전해서 새 시즌 전체를 몰아보기 때문에 완벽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정말 강렬했고 결말도 훌륭했습니다. 크리에이터 여러분께 경의를 표합니다. 왜 두 번째 시즌을 끝내지 않았습니까? 누가 일 년을 기다리겠습니까? 이미 시즌투를 마쳤지만 왠지 시즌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오징어게임 시즌투를 다 봤는데 이제 시즌쓰리도 볼 생각에 너무 신나요.
시즌투의 결말은 끔찍했고 스포일러를 넣어서 망쳤습니다. 그것 빼고는 다 좋았어. 기훈의 친구가 어떻게 죽었는지 혼란스러운 결말이었는데 게임을 다 끝내지도 못한 채 끝난다. 왜 칠 화에서 멈춰? 클리프행어. 두 번째 게임은 너무 강렬해요. 새벽이 보고 싶다. 젠장, 내가 이 쇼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잊어버렸어요. 다시 보니 너무나 좋다. 타노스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였고 탑 때문에 편견을 갖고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의 연기는 너무 좋았다. 그들은 쇼를 엉망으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기훈이를 너무 사랑해요. 그는 여기서 정말 놀라웠어요. 이건 정말 좋은 art direction입니다. 결과는 알지만 긴장감을 조성하는 것은 정말 훌륭합니다. 사실 누군가 머리에 총을 맞았는데도 사람들이 듣고 침착하려고 노력하고 가만히 있었다는 게 정말 감동적이에요. 할리우드 영화보다 낫다. 놀랍고 더 흥미롭습니다. 엔딩 보고 트라우마 생겼음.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영국 반응이 우리나라 반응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최소한 이 드라마에 비아냥과 악플은 없습니다. 어쨌든 이 드라마는 무조건 전세계 일 위에 오를 듯 보이고 전세계에서 많은 사랑을 받을 듯 보입니다. 하루빨리 내란 수괴가 체포되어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 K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